자, 이제 교재 168쪽에 고용인 들어갑니다. 자, 법제 15조하고 규칙 제8조가 실려 있는데요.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법제 15조 제1항. 개업공사는 소속공사 또는 중개보조를 고용하거나 고용관계 종료된 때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이게 고용신고 종료신고고요. 2항. 소속공사 또는 중개보조의 업무상 행위는 업무상 행위의 밑줄이고요. 그를 고용한 개공의 행위로 본다. 개공의 행위로 본다의 밑줄이에요. 개업공사 행위로 본다. 다음 규칙 제8조로 내려갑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소속공사 또는 중개보조를 고용한 경우에는 고용한 경우에 밑줄이고, 법제 34조 제2항 또는 3항에 따른 교육을 받도록 한 후에 법제 15조 제1항에 따라 업무 개시 전까지 밑줄이에요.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전자문서에 의한 신고를 포함한다. 그러니까 고용신고는 전자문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2항 내려갑니다. 제1항에 따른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법제 5조 제2항에 따라 공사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그 소속 공인중개사의 공인중개사 자격 확인을 요청해야 된다. 그럼 소공사 고용신고할 때 자격증 사본을 첨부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죠. 직접 확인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에 3항 제1항에 따른 고용신고받은 등록관청은 법제 10조 제2항에 따른 결격사유 해당 여부와 법제 34조 제2항 또는 3항에 따른 교육수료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그러면 결격 여부 신원조회 들어가고요. 교육수료 여부도 확인하게 돼 있기 때문에 교육수료증 사본도 첨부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4항 갑니다. 개업공사는 소속공사 또는 중개보조인과의 고용관계 종료된 때는 고용관계 종료된 때 밑줄이고요. 법제 5조 제1항, 15조 제1항에 따라 고용관계 종료된 날부터 10일 이내 10일에 동그라미 치시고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그럼 종료신고는 10일 내에 하라는 얘기죠. 이 얘기고. 자, 5항 내려갑니다. 제1항 및 제4항에 따른 소속공사 또는 중개보조의 고용관계 종료신고서는 별지 제11호 서식에 따른다. 이 경우 소속공사 중개보조는 외국인을 고용한 경우, 외국인 고용의 밑줄이에요. 이 경우는 법제 제4조 제1항 제6호 가목의 서류를 첨부해야 된다. 서류를 첨부 밑줄 그는데 그 서류란 말 밑에 결격 미해당 서류 이렇게 메모하세요. 결격 미해당 서류. 그러니까 외국인을 고용했잖아요. 그러면 결격 신원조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외국인이 결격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증명한 서류를 첨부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조문을 전부 다 읽어봤어요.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 그럼 소공의 종류가 두 가지가 언급됐어요. 하나는 소속공사가 있고 중개보조가 있는데 용어의 정의 떠올려 볼까요? 우리 소공사의 용어의 정의는 말 그대로 가자고 그랬죠. 그럼 소공사라 함은 개업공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괄호 열고 법인의 임원 또는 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포함한다라고 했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중개 업무를 수행하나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 기억나시죠? 말 그대로 말하고, 중개보조원은요, 출발을 뭘로 한다고요? 아닌 자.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그러나 개업공사 소속되어 단순 업무 보조가 꼭 나와야 된다 했죠? 현상 안내 및 일반 서무 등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에 관련된 단순 업무를 보조한 자를 중개보조원한다. 그래서 이 둘을 우리는 고용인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고, 이때 소공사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다시 있습니다. 하나는 직원인 소공이 있고 또 하나는 임원 또는 사원인 소공이 있어요. 임원 사원 중에는 자격증 있는 자가 3분의 1 이상은 있어야 되죠. 3명 중에 1명은 공사해야 됩니다. 그 자는 소공이다. 자, 그래서 이들을 고용함에 있어 우리는 인원수 제한이 있다 없다? 없죠? 전혀 고용치 않아도 되고 수십 명 고용도 되고요. 다음에 결격에 해당하는 자를 고용하면 안 되겠죠. 당연한 얘기고, 둘 다 이중 소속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해해 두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들을 고용했습니다. 고용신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고용신고 들어가는데 이들이 교육을 받도록 한 후에 업무를 개시하기 전까지 들어간다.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입니다. 이거. 그러면 소공사를 고용했거든요. 소공은 어떤 교육이냐 하면요, 실무교육이에요. 실무교육이고, 중개보조원 있죠. 중개보조는 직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실무교육은 지금 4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28시간을 현재 교육을 하고 있고요. 직무교육이라고 있는데 중개보조원으로 고용되기 전에는 미리 직무교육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이거를 직무교육은 그래서 현재 그 반나절하고 있습니다. 3, 4시간이에요. 교육비는 현재 직무교육은 5만 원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무교육 대상자 있죠? 다 나왔어요. 이제 등록을 신청하는 공인중개사가 실무교육 받아야 되고, 분사무소는 책임자가 받아야 되죠. 법인은 임원사원 전체가 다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소공이 대상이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중개보조는 직무교육을 받는다. 그리고 업무를 개시하기 전까지 신고 들어갑니다. 이 신고는 전자문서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전자문서가 운영이 되고 있는 것은 고용신고, 종료신고뿐이에요. 이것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24시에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자, 그럼 이제 소공사 고용신고 시에 인장 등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잠시 후에 인장 등록을 하는데 도장이라고 그랬죠, 이거? 인장은 도장을 얘기하는데 소공사는 모두 인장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용신고할 때 소공이 사용할 인장을 함께 등록할 수 있어요. 인장 등록 이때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등록관청은 시도지사에게 자격 발급 사실을 확인 요청하게 돼 있고요. 결격사유 신원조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교육수료 여부도 직접 다 확인해요. 그래서 꼭 명심할 게 소공이나 보조원 고용신고할 때 어떠한 서류도 첨부하지 않는다라고 기억하세요.
이렇게 서류 첨부가 없다. 모두 다 직접 다 확인 들어가요. 이게 다만 소공이나 보조원이 국적이 외국인이었잖아요. 그럼 외국인인 경우는 신원조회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자가 직접 결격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증명한 서류를 첨부하게 돼 있어요. 이때만. 그럼 여기서 참시 참고, 우리 개설 등록 신청이나 분삼 설치 신고를 공부한 바가 있는데 등록 신청을 하거나 분삼 설치 신고할 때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첨부했죠, 원칙으로. 근데 여기는 첨부하지 않아요. 여기는 다 직접 확인합니다. 그죠? 뭔가 안 맞죠, 지금? 뭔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해해 주시고. 그럼 이제 고용관계가 종료됐지 않습니까? 그럼 종료신고 해줘야 돼요. 그럼 종료신고는 종료된 날로부터 며칠? 10일 내에 하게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고용신고는 업무를 개시하기 전까지, 종료신고는 10일 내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중개사무소 이전 신고도 이제 10일인데 우리 법상 신고 위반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했잖아요, 이거. 근데 있잖아요. 고용신고, 종료신고 있잖아요. 이거 안 하면 이건 업무정지예요. 이게 왜 그랬냐면 요 규정이 종료신고, 고용신고가요, 있다가 없어졌다가 다시 부활했어요. 다시 부활을 하면서 신고니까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뒀어야 되는데 안 두는 바람에 업무정지의 마지막 사유가 그 밖에 이 법 위반이라는 게 있어요. 그 밖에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에 위반했을 때 업무정지 때릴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이게 적용이 돼가지고 업무정지 나가버려요. 그러니까 보조원 고용신고 안 했지 않습니까? 걸리면요, 한 달 업무정지 먹어요. 영업정지 먹습니다. 되게 세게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고용신고, 종료신고는 업무정지다. 요 정도 이해해 주시는데, 원래 이제 좀 더 기억을 끌고 가기 위해서 원래 둘 다 10일이었어요. 고용신고도 10일이었고 종료신고도 10일이었는데 고용신고만 업무개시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게 감독 올라갔는데 말이에요. 실장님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명단을 딱 봤더니 고용신고 들어온 게 없는 거예요. 왜 신고 안 했느냐? 답변 뭐라 하겠어요? 어제 출근했다, 어제. 그러니까 실효성이 없으니까 업무 개시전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종료신고는 10일로 그대로 유지하는데 고용신고는 업무를 개시하기 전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여기까지. 자, 그래서 고용신고, 종료신고 숙지를 해두시고, 그러면 이제 요 둘에 대한 비교를 잠깐 해볼까요? 아, 이거 고용신고, 종료신고 있죠? 협회 통보사항이에요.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 모두 통보해줘야 됩니다.
사무소 관련 사항은 협회 통보사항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고용신고, 종류신고도 협회 통보사항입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는요, 중개업 종사자 명단 모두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둘을 비교해 보는데 공통점은요, 인원수 제한 없다고 그랬고 결격자 고용 금지고 이중소속 전면 금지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의 차이점 이해할 수 있는 선에서만 말씀드리는데 소공은 자격증이 있고 보조는 자격증이 없고 이건 뭐 따질 필요도 없는데 용어의 정의에서 확실한 차이를 둘이 보이더라. 우리 소공은 중개 업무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럼 보조는 중개 업무 못합니다. 그럼 중개 업무가 뭐였냐면 확인 설명, 설명서 작성, 계약서 작성이 바로 중개 업무였죠. 핵심적인 중개활동 세 가지. 이걸 소공은 할 수 있고 보조원은 이거 못합니다. 그럼 소공이 설명서나 계약서를 썼다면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소공은 서명 및 날인의 의무가 발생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개행위했을 때는 거래계약서나 확인설명서의 소공은 서명 및 날인의 의무가 있어요. 근데 중개보조는 그럴 일이 없죠. 그럼 우리 법상 서명 및 날인할 의무가 발생되는 자는 인장등록하게 돼 있거든요. 그럼 소공은 모두 인장등록 대상이에요. 근데 중개보조는 인장등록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제도 말씀드렸는데 소공은 이거 실무교육 받고 와야 된다고 그랬죠. 가서 받고 와야 돼요. 중개보조는 무슨 교육이라고요? 직무교육 받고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 하나가 남은 게 연수교육이라는 게 있어요. 연수교육은 보수교육이거든요. 그러니까 법이나 제도가 바뀌잖아요. 이걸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2년마다 연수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소공은 중개 업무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법이나 제도가 변경된 사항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연수교육 대상이 되고 있어요, 소공은. 근데 중개보조는 그럴 일이 없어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이 둘의 차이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나머지 차이점은 이제 공부가 다 끝나가면 쉽게 이거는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들의 업무상 행위로 인한 개업공인중개사의 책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15조 2항을 읽어봤는데 소공이나 중개보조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사행위로 본다 그랬죠. 그래서 업무상 행위에 대해서만 개공행위로 간주해버리는 거예요. 본다라는 규정은 간주규정 맞죠? 직접적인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업무상 행위는 개공행위로 간주를 합니다. 그럼 업무상 행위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이걸 우리 대법원은 대단히 넓게 해석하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업무 관련성이 있으면 모두 업무상 행위로 보고 있다. 그럼 저 이 둘의 책임에 대해서 가볍게 짚고 갑니다. 사례를 가지고 짚고 넘어가는데, 자, 이 병이란 분이 중개사무소, 갑의 중개사무소를 찾아왔어요.
이때 우리 개공사인 갑은 출타 중이셨습니다. 손님하고 골프 치러 가고 안 계셨어요. 이때 소공, 을이 자리를 짓고 있었거든요. 토지를 구하러 왔대요. 그래가지고 마침 의뢰받은 토지가 있어갖고 이 토지에 대하여 이제 소공이 병한테 브리핑을 합니다. 근데 이 토지에는 소유권 분쟁으로 인하여 소송 제기된 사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실을 숨긴 거예요, 소공이. 그래갖고 이제 계약금이 들어갔는데 결국은 병이 후일 그 사실을 알게 됨으로써 이 계약을 깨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병이 재산상의 손해 3천만 원을 입게 된 거예요. 이 케이스를 가지고 이 둘의 책임을 따져보는 이거예요. 그럼 이제 법상 책임은요, 기본적으로 민사 책임이라는 게 있고요, 행정 책임이라는 게 있고 형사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법상 책임은 세 가지로 항상 구분되는데 민사 책임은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이에요. 행정 책임은 자격이나 등록에 대해서 제재를 할 수 있는가 이 문제인데, 소공은 자격증이 있죠. 그러니까 이 소공에 대하여 이 행위로 말미암아 자격 취소나 정지를 할 수 있겠는가 문제고, 형사 책임은 당연히 징역 벌금을 때릴 수 있겠는가 이 문제예요. 그럼 우리가 아직 공부 안 했지만 물건에 대하여 소송이 제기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그럼 이 사실을 숨겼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금지행위라는 걸 공부하는데 금지행위 중에 하나예요, 이거. 거짓된 언행으로 중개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한 거예요, 이거. 그럼 금지행위 한 거고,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 책임을 따져보는데 일부러 거짓말하여 3천만 원 손해 입혔죠. 그러면 소공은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이 있어요. 있고요. 그 다음에 거짓된 언행으로 의뢰인의 판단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소공이 했잖아요. 그럼 소공이 금지행위를 해버리면 자격을 정지당할 수 있어요. 6개월 이하의 자격정지예요. 그럼 소공은 거짓말하는 행위 6월 이하의 자격정지란 얘기죠. 자, 그럼 이제 형사책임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는 소공이 거짓말했지 않습니까? 거짓말하면 이건 1-1이에요. 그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의 벌금이라는 얘기죠. 이 얘기입니다. 소공의 책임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자를 고용한 개공의 책임입니다. 개공의 책임도 역시 민사, 행정, 형사 책임으로 나눠보는데 법은 대원칙이 자기 책임주의예요. 자기 책임주의. 그러니까 행위를 한 자가 책임을 짐을 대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현대사회에서는 지금 타인을 고용하여 업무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를 두텁게 보호하게 하여 타인을 고용한 자에게도 책임을 물어요. 이때는 법에 명문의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 근거를 우리는 어디서 찾고 있냐면 바로 15조 2항, 우리 법 15조 2항이죠. 소공이나 중개보조원의 업무상행위는 개공행위로 본다 그랬죠. 그래서 요 규정에 의해서 우리 개공한테 민사와 행정 책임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15조 2항에 따라서 우리 개공은 손해배상 책임과 등록 취소나 업무정지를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그러면 직접 거짓말하여 손해 입힌 행위를 개공행위로 간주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공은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는 얘기죠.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개공이 손해배상 책임을 지니 직접 행위자인 소공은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까요? 못 면하죠. 그럼 둘은 같이 책임을 지겠죠. 3천만 원에 대해 같이 책임을 지는데 이 둘은 연대 책임이에요. 그럼 연대란 말은 아시죠? 뭔 말인지. 똑같은 책임을 진다는 얘기인데 이 병은 3천만 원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을한테 청구하면서 동시에 갑한테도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자는 6천만 원 손해배상금 받는 거예요? 아니겠죠. 청구는 동시에 하되 둘 중에 한 명이 갚아버리면 끝이죠. 그냥 동시에 청구할 수 있고요. 선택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얘한테는 청구 안 하고 얘한테만 하든가, 얘한테 청구 안 하고 얘한테만 하든가. 동시 선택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데 이걸 연대 책임이란다. 근데 이 연대가 부진정 연대라고 해요. 부르기를. 그러면 진정연대는 연대보증 같은 게 진정연대고요. 부진정연대는 피해자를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서 법이 특별히 연대관계를 인정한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부진정연대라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부진정연대 성격의 손해배상 책임을 소공과 함께 개공은 집니다. 그러면 이때 개공사는 고의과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고의과실이 없었죠. 고용한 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자는 무과실 책임이에요. 그래서 무과실 성격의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그럼 무과실 성격의 손해배상 책임이라는 게 뭔 얘기냐? 나는 이자를 감독함에 있어 과실이 없거든? 이런 항변 못해요. 무조건적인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자는. 그리고 연대하여, 이제 부진정 연대죠. 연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소공과 함께 지게 돼요. 3천만 원을. 그럼 이제 행정책임에 대한 부분인데 거짓말한 행위를 개공행위로 간주한 거죠. 그럼 개공이 금지행위한 거예요. 그럼 개공이 금지행위하면 개공은요, 등록 취소나 업무정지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공은 결국은 등록을 취소당할 수 있고요. 또는 업무정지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형사책임에 대한 부분인데 형사책임은 징역벌금을 때릴 수 있느냐 문제예요. 이거는 지난주에 제가 양벌 규정 언급했죠. 기억나세요? 양벌. 소공이나 보조원이 중개 업무 수행하다가 징역벌금 위반행위 해버리면 개공을 벌금 때리겠다고 그랬죠? 다만 해당 업무에 관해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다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기억나세요? 그래서 양벌 규정이라는 게 적용돼요. 그러니까 50조, 우리 법 50조 양벌 규정이 적용돼가지고 우리 개공한테는 결국은 벌금형으로 처단한다는 얘기죠. 그럼 이 사례는 지금 소공이 위반한 행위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 벌금이었죠. 그럼 개공은 얼마 이하 벌금? 1,000만 원 이하 벌금이죠. 이렇게 처벌되고, 그럼 실제 형사재판에 열려갖고 소공에 대하여 저 거짓말한 행위로 만약에 400만 원이 선고가 됐다. 그럼 개공한테도 똑같이 400만 원이 선고되는 것은 아니라고 그랬죠. 똑같이 나갈 수도 있고 다르게 나갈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죠. 그러면 이렇게 400만 원 선고받았다, 양벌 기준으로 선고받았다, 이는 결격사유에 해당한다 안 한다? 해당하지 않는다 그랬죠. 이걸 기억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결국은 개공은 형사책임은 양벌 규정에 따라서 벌금형으로 처단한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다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책임이죠. 그러니까 개공은 이들을 철저히 관리 감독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직접 소공이나 보조원 업무상해로 손해배상 책임은 절대 못 면해요. 이거는 무과실 책임이니까. 그 다음에 행정책임으로서는 등록 취소 업무정지 먹을 수 있고요. 나아가서 형사책임으로는 벌금형까지 선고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물론 이제 이렇게 받았다 하더라도 벌금형은 결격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고용인의 업무상 행위로 인한 개공의 책임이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일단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고용인에 대한 내용을 다 본 것 같네요. 그러면 그 고용인 고용신고서 서식이 있는데 176쪽에 거기 소공사 중개보조원 고용관계 종료신고서 소공사 인장등록신고서라고 있죠. 같이 돼 있죠. 그래가지고 소공이 고용신고 들어갈 때, 소공에 대한 고용신고 들어갈 때 소공이 사용할 인장을 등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처리기한은 우측 상단에 즉시로 돼 있고요. 신고인, 개공의 종별 표시란이 있고 중개사무소의 명칭, 등록번호, 소재 쓰게 돼 있고요. 고용인 인적사항 들어가는데 그 고용일, 고용관계 종료일 쓰게 돼 있고요. 성명, 다음에 주민번호 쓰고요. 주소 및 전화번호 다 쓰고요. 자격증 발급 시도도 공인중개사인 경우는 표시하게 돼 있죠. 자격증 번호까지. 그리고 우측 하단에 도장 찍는 란이 있죠. 소속공사 등록인장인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소공이 사용할 도장 꽝 찍어갖고 들어가면 소공이 사용할 인장 등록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고용신고와 함께 인장 등록을, 소공이 인장 등록을 같이 할 수 있다. 이게. 자, 그럼 이제 그 정도 이해를 해주시고 이제 옆으로 갑니다.